자, 그 마지막으로 불을 끝내서 저도 간단하게 불 한번 예, 붙여서 한번, 예, 원래 평소에 하던 건 아닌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불쇼. 여러분들 그, 예, 진짜 불입니다. 여러분들 그 원래 요, 요걸로 하는데 오늘 에너지 받으면은 불쇼 한번 해볼 건데, 불쇼! 반응 좋으니까 <laughs> 예, 세 개는 이따가 예, 하이라이트로 하고 <laughs> 다 같이 하나 둘 셋에 보너스 갑니다. 시작! 하나 둘. 박수 안 나오니까 아니야 아니야 늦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지금 말고 기술 들어갑니다. 다리 통과하면은 요 불 다리 통과하면은 그때 다 같이 박수 칠게요. 오른쪽 다리밖에 할 줄 몰라서 <laughs> 오른쪽 다리 통과하면 다 같이 박수. 다 같이 다 같이 할 때까지 갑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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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세 바퀴. 아, 네, 너무 뜨겁다. 불 끄고 공연합시다. <laughs> 자, 여러분들 예, 바로 한번 예, 본격적인 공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불 켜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호흡만큼만 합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건 아니고 우리 친구들이 알만한 훌라후프로 예, 재밌는 묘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선생님이 준비한 훌라후프 몇 개인지 다 같이 숫자 한 번만 세볼까요? 다 같이 몇 개? 여러분들 눈치 보지 말고 조금 더 크게 다 같이 할 때까지 갑니다. 다 같이 몇 개? 두 개인데 조금 더 크게 몇 개? 마지막으로 다 같이 몇 개? 여러분들 눈앞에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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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총 네 개가 연결되는 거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훌라후프 보너스 갑니다. 제 마술 두 번째부터 마술 들어갑니다. 눈을 크게 뜨고 하나, 둘. 이왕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어머니 잠깐만 일어나 주시겠어요? 자리에서만 아무거나 하나만 높게 들어주세요. 하나만 번쩍, 한 개만, 한 개만. 박수. 앉아서 확인해 주세요. 앉아서 꼼꼼하게 앉아서 앉아서 확인해 주세요. 예. 어머니 이거 힘으로 푸시면 안 됩니다. 자, 확인해 보자. 우리 확인하는 동안 예, 꼼꼼하게 확인해 주세요. 확인하는 동안 어떤 분들이 와서 공연을 즐겨주시는지 한 바퀴만 쭉 돌고. 아빠랑 왔어요? 줄에 무슨 이상이 있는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확인. 자, 누구랑 왔어요, 너? 자, 같이 좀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확인. 이따가 할게요. 자, 어려운 건 아니고 아무런 이상이 없으면 우리 엄마 아빠가 좀 도와주세요. 요것도 연결될 겁니다. 둘이 동그라미가 될 수 있도록 두 번만 묶을게요. 중, 중간에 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세게, 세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묶는 동안 어색해질 수 있으니까 훌라후프 연결됩니다. 훌라후프 감사합니다. 눈앞에서 연결됩니다. 눈을 크게 뜨고 봐주세요. 하나, 둘, 셋에 들어갑니다. 셋, 휴, 휴, 넷, 지, 박수가 나와요. <laughs> 박수가 늦었으니까 바로 갑니다. 네 개, 고! 박수. 자, 이왕 멀리서 온 거 최선을 다 한번 해볼 테니까 제 공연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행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치시는 분들만 받아가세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들이 좋아하는 나비 모양입니다. 유치원 공연 가면 가장 박수가 많이 나오고요. <laughs> 우리 아빠들이 좋아하는 모양 갑니다. 우리 아버님들이 좋아하는 모양. 하나, 둘, 셋. 아우디. 미키마우스. 신호주게 되면 두 개, 두 개 풀리게 됩니다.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훌라후프 하나, 둘, 셋 하고 신호주게 되면 눈앞에서 풀리게 되고요. 마지막 훌라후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그래도 음악이 남았으니까 하나만 더 하고 <laughs> 자, 줄 연결 한번 해볼까요? 노란색부터 선생님 손에 세게 던져주세요. 던져요. 하, 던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 자, <laughs> 눈앞에서 연결됩니다. 눈을 크게 뜨고 잘했어요. 자, 하나, 둘, 셋. 예, 아직입니다. <laughs> 박수는 요럴 때. 생각보다 약하니까 조금 더 어려운 겁니다. 우리, 우리 어머님 빨간 색깔 높게 던져주시면 제가 잡을게요. 높게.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려운 거 아닌데 색깔 한 번만 외쳐볼까요? 무슨 색? 빨간 색깔 잡아주세요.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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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하태분이 늦으셨는데 조금 더 쉽게 갑니다. 하나, 둘, 셋 신호주게 되면 눈앞에서 풀리게 되고요. 요럴 때 박수가 필요합니다. 그래도 음악이 남았으니까 하나만 더 하고 <laughs> 예, 오늘의 공연 활짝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풍선 <laughs> 풍선으로 마술해보는 활짝 열어볼 건데 <laughs> 참고로 마술보다 힘든 거 <laughs> 반응이 좋을 때 풍선만 불어도 박수 나오던데 <laughs> 늦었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매직! 박수. <laughs> 여러분들 호흡만큼만 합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 자, 여러분들 네 가지 손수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가지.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도 어려운 거 아닌데 색깔 한 번만 외쳐볼까요? 무슨 색? 여러분들 조금 더 커야 재밌는 거 같은데 다 같이 무슨 색? 파란 색깔 준비될까요? 파란색 돌돌 말아가지고 우리 친구들 인사 한 번만 해볼까요? 우리 친구 안녕! 한 번 묶고, 그리고 선생님이 갖고 다니는 마법의 총이 필요합니다. 총! 자, 빵야 하고 신호주게 되면 매듭이 풀리기도 하고요. 풀리지 않게 두 가지 매듭 갑니다. 여러분들 눈을 크게 뜨고 봐주세요. 파랑색, 파랑색 두 가지. 이번에 이쪽 가볼까요? 우리 친구 안녕! 한 번 묶고 한 번 더. 파란 색깔 하나, 둘.
박수 나올 때까지. 어려운 거 아닌데 다 같이 색깔 한번 외쳐볼까요? 무슨 색? 여러분들 조금 더 커야 재밌는 거 같은데 다 같이 무슨 색? 마지막으로 다 같이 무슨 색? 네 가지 색깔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가지로 재밌고 신기한 겁니다. 네 가지, 네 가지. 어려운 거 아닙니다. 하나, 둘, 셋 갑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매직! 박수! 반응이 나오니까 조금 더 어려운 거 나와라! 수정구슬! 제 공연 중에 가장 오랜 시간이 투자된 요너 한 바퀴만 돌고 어려운 묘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크게 뜨고 수정구슬 한 바퀴만 돌고 어려운
Just look at the world around you, right here on the ocean floor. Such wonderful things around you.
박수 나와요. 어려운 거 하는데
Under the sea, under the sea. Darling, it's better down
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어려운 거 합니다. 하나, 둘, 셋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박수! 짜잔! 짜잔! 야! 아, 우리 앞에서 너무 호응 많이 해줘가지고 우리 노란색 옷 짜잔! 짜잔! 들어볼래요. 짜잔! 짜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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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예, 영상 찍으니까 조금 더 화려, 예, 이게 답니다. 짜잔! 야! 짜잔! 짜잔! 주세요. <laughs> 예, 죄송합니다. 예. 내일 또 평택 가서 써야 돼서. 자, 반응 좋으니까 하나 더 몸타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박수 안 나오니까 던져서 하면 박수! 야! 반응 나오니까 몸타기 들어가자. 야. 자, 바로 이어서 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선생님 도와줄 수 있는 멋진 친구 누구? 자, 우리 손든 친구들 중에 나는 일곱 살이다. 나는 여섯 살이다. 나는 다섯 살이다. 자, 잠깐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몇 살이에요? 앞에 보고 차려. 네, 그 앞에서 또 풍선 나눠준 것 같으니까 저도 하나 선물 하나 줄 건데 이름이 뭐예요? 예은이? 예은, 예은, 예음, 예음이? 예음이 앞에 보고 차려.
이 쇼 비즈니스라는 거예요. 어려운 건 아니고 예음이 웃어주세요. 이빨 보이게 씨. 예음아 앞에 보고 웃으라고 씨. 이빨 보이게. 자, 우리 예음이가 좋아할 만한 동물 만들어 볼 건데 우리 친구들 무슨 동물 좋아해요? 잘 안 들리는데 무슨 동물? 자, 우리 예음이는 선생님이 어떤 동물 좋아할지 몰라가지고 뭐든지 다 만들 수 있는 풍선으로 우리 예음이가 좋아하는 동물 만들어 볼 건데 우리 다섯 살. 근데 예음이가 어떤 동물 좋아할지 몰라가지고 선생님이 뭐든지 만들려면 지팡이가 필요합니다. 검정 색깔 지팡이가 필요한데 우리 친구들 무슨 색이라고요? 검정색. 요거 잠깐만 잡아주세요. 바람 빠지면 안 돼요. 꽉 잡고 있어주세요. 선생님 그거 하나랑 지팡이 우리 예음이 꽉 잡아주세요. 예은아, 예음아 풍선 주세요. 그리고 나서 지금부터 선생님 수리! 우와! <laughs> 예음이가 좋아하는 동물 바로바로 지렁이. 끝났어요. 들어가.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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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음아 일로와 일로와. 엄마가 영상 찍으니까 일로와 일로와. 다시 하자. 앞에 보고 차렷. 이빨 보이게 씩. 예음아 풍선 주세요. 지렁이 싫어하지. 선생님이 다시 한 번 더 세게 불게요. 응? <laughs> 오잉? <laughs> 지팡이라는 거고 주는 건 아니고 우리 예음이가 선생님 풍선 만들 때까지 잠깐만 들고 있어 주세요. 아주 비싼 거예요. 고장내 드리면 안 돼요. 꽉 잡아야 돼요. 친구들 볼 수 있게 높게 꽉 잡아주세요. 그거 하나랑 선생님이 다시 한 번 더. 좀 웃어주세요. 아이들 이런 거 좋아합니다. <laughs> 예음아, 선생님이 제일 아끼는 지팡이 주세요. 선생님 손에. 그리고 나서 지금부터 선생님 수리! 우와! 지렁이! 어머니 이따 끝나고 결제 부탁드릴게요. 비싼 거. <laughs> 자, 이럴 줄 알고 하나 더 갖고 왔어요. 꽉 잡아주세요. 풍선 잡아주세요. 더 이상 장난치면 안 돼요. 선생님이 휴, 휴, 휴. 유치원에서 요것만 삼십 분으로 합니다. 좀 도와주세요. 아! 어? 못할 것 같아요? 괜찮아. 이제 진짜 장난 안 칠게요. 두 손으로 잡아주세요. 그, 아, 두 손으로 잡아주세요. 예, 원래 실내에서 일부러 울리긴 하는데 더 이상 장난 안 칠게요. 예음이 너무 잘했어요. 꽉 잡고 있어주세요. 우리 예음이가 어떻게 하고 있든 결과는 아! 어. 예음이 풍선 선물 하나가 좋아요? 두 개가 좋아요? 하나가 좋아요? 선생님이 재밌는 거 하자. 앞에 보고 우리 예음이 너무 잘했어요. 예음이 머리카락 하나만 슉, 슉, 슉. 우리 예음이 때문에 사람들이 웃고 있어요. 이거 잠깐만 잡아줄래요? 싫어요? 오케이. 자, 예음아 여기 가위 한 번만 보여주세요. 선생님 가위, 손 가위, 손 가위 아무데나 싹둑. 선생님이 재밌는 거 보여줄게요. 하나, 둘, 슉.
<laughs> 이제 진짜 선물 줄게요. 자, 예음이 울 것 같아서 예, 더 이상 장난 안 치고. 자, 여러분들 무슨 동물 좋아한다고 했죠? 강아지. 우리 예음이가 좋아할 만한 선생님이 강아지 만들어줄 건데 우리 친구들 강아지 꼬리 있어요, 없어요? 예음아, 선생님이 강아지 하나 멋지게 만들어줄 건데 우리 예음이가 꼬리 만들어줘야 돼요. 선생님이 꼬리 만들 줄 몰라요. 해줄 수 있어요? 어려운 건 아닌데 앞에 보고 이빨 보이게 시. 싫어요? 자, 그래. 자, 우리 예음이 너무 큰 웃음 줬습니다. 요거 선생님이 선물 줄게. 예음아, 선물 받아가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예음아. 자, 앞에 보고 후하고 불어주세요. 꼬리 만들어주세요. 후. 재밌는 거 하자. 아. 일일 도움이었습니다. 우리 예음이에게 박수. 선생님이 선물로 주는 거예요. 안 울어서 씩씩하게 해서. 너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웃었어요. 강아지 선물로 우리 예음이가 직접 만든 꼬리까지. 에... 예음아 하이파이브. 아이, 감사합니다. 이왕 나온 거. 우리 예음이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자, 또 우리 친구들 중에 풍선 갖고 싶은 친구. 자, 얘들아 잠깐만 앉아봐요. 박수 나와야 끝까지 부는데 박수 받으면서. 자, 여러분들 아까 했던 건데 선생님이 예, 한 번 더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풍선 먹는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 풍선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어? 어? 아. 예. 자, 우리 친구들 박수 나와야 풍선 먹을 수 있는데 박수 나와야 박수가 더 커져야. 예, 이런 거 하진 않고 예, 진짜 먹어볼 텐데 우리 검정색 옷 쓴 친구, 아니 앉아서 앉아서 예, 일어나면 부담되니까 손 높게. 아니 앉아있어요. 잠깐만. 여긴 깨끗해요. 잡아요. 선생님이 아 하면 입에 넣어주세요. 너 입 아니야. 이해했어요? 연습 한 번만 해보자. 아. <laughs> 거기 조좀 잘하자. 더럽다. <laughs> 앉아서 자꾸 너도 앉아있어요. 뒤에 사람들 안 보여요. 사람도 안 보여. 앉아요. 앉아 앉아 앉아. 그 들고 있어야지. 자, 우리 친구들 풍선 먹는 거 따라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안 돼요? 자, 우리 친구들 박수 받으면서 뭐 풍선 멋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네, 여러분들 영상 사진 편하게 찍고. 아. 박수가 나와야. 박수가 더 커져야. 고!
박수. 위아래 양옆 꼼꼼하게 확인해 주세요. <laughs> 하이파이. <laughs> 선물로 주는 거예요? <laughs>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아침 풍선은 예, 소화 다 되면 이쪽 동그라미도 이렇게 길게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예, 소화 좀 시킬 겸. 자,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불쇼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쁘게 앉아있고, 자, 선생님이 준비한, 자, 우리 친구들 저글링이 뭔지 알아요? 저글링이 뭐예요? 까먹었어요? 저글링 해야 되는데 저글링이 뭐예요? 아, 맞아. 던졌다가 받는 거. 선생님이 예, 세 개 한번 돌려볼 건데, 예, 네, 아, 아, 그 이따가 꺼주시면 됩니다. 예, 굳이 안 꺼도 되고. 자, 선생님이 갑자기 근데 막 세 개 돌리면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불은 좀만 이따가 꺼주시고, 선생님이 하나씩 차근차근. 우리 친구들 근데 불 따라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로 안 되고, 선생님 위험하면은 이걸로 끄면 되니까. 자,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은 저글링. 그 한 바퀴는 많이 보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문화 수준에 맞춰서 <laughs> 두 바퀴 도전. 생각보다 박수 안 나와서. 여러분들 치사하다 박수 나오니까 세 바퀴 도전. 역시나 예, 앞으로 떨어지면 피하세요. 마술 아니에요. 반응 나오니까 그만. 예. 자, 예, 보너스 갑니다. 하나, 둘, 셋, 셋. 예, 보너스 갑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하나, 둘, 셋, 셋 갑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여러분들 요 정도로 마지막 불쇼 못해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와! 아시겠죠? 다 같이 해주셔야 돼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와! 시작! 하나, 둘, 셋. 요 정도 나와야 보너스 가죠. 하나, 둘, 셋, 셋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잠깐만, 잠깐만. 다섯, 잠깐만. 일곱, 잠깐만. 여덟, 아홉, 열, 지금.
풀 먹기. 자, 마지막에 먹는 것까지 가볼 텐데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박수 좋으면 하나 더 늘려서 네 개까지 가볼 텐데 여러분들 에너지 필요합니다. 즐거우셨나요? 자, 여기 네 개까지 예, 이따가 예, 박수 좋으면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도 따라하면 안 돼요. 알았죠? 네. 학원에서도 하면 안 돼요. 알았죠? 집에서 하면 안 돼요.
그거 절대 안 되죠.
음. 자, 반응 좋으면 몇 개 한다고요? 네 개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응?
물이 안 붙어지면 근데 덮칠 건 아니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 <laughs> 아, 뜨거. 저글링. 아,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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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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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실수해서 박수 타이밍 까먹은 것 같은데 다리 통과하면은 다 같이 박수. 여러분들 다 같이 마지막입니다. 다 같이 할 때까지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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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두 바퀴. 슈, 슈, 슈. 남자친구들이 좋아하는 헬리콥터. 박수 때까지 돌아가는데 반응 좋으니까 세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세 바퀴. 반응 나오니까 하나 더. 오른손 봐주세요. 헉! 헉! 박수가 안 나온다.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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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어려운 거 등 뒤로, 다리 위로. 휴, 휴, 휴. 너무 힘들어요. 한쪽. 박수. 휴. 반응 좋으니까 네 개. 아, 잠깐만. <laughs> 무게가 달라서 도전! 다 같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야! 야! 반응 좋으니까 연습 중인 거. <laughs> 도전! 지그재그.
박수! 마지막 하나. 먹기. 하나, 둘, 셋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얘들아, 먹어도 될까요? 안 될까요? 먹지 마요? 먹어요, 말아요? 먹지 마요? 먹어요? 뭐 어떻게 해요? 먹지 마요? 먹어요? 얘들아, 먹지 마요가 더 커져야 되는데. 얘들아, 먹어요, 말아요? 먹지 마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먹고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짜잔! 지금까지 매직 저글링 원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